안녕하세요. 썸머입니다. 부모가 자기애성 인격장애인 경우 자녀들을 어떻게 정서적으로 학대하는지 지금 그런 내용들, 좀 정서적인 내용을 지금까지 많이 다뤄왔었는데요. 오늘은 좀 다른 관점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경제적인 학대입니다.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경제적인 학대라는 것은 또 단순한 가난 혹은 이제 단순하게 좀 돈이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친구들은 대학생 때 어학연수를 보내주는데 나는 안 보내주고 아르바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것은 사실은 집이 원래 가지고 있는 어떤 부의 차이에 대해서 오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이곳에서 이야기하는 이 경제적인 학대라는 것은 단순히 돈이 있느냐 없느냐 여하에 따른 내용은 아닙니다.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 경제적인 학대에 노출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우리 가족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는 다 돈 때문이야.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이 문제들이 다 생겼다고 생각을 해서 저 또한 굉장히 돈에 집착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접근 방식이었어요. 사실은 돈이 없어서 우리 가족에게 여러 가지 정서적인 문제가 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애초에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부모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라든지 생각이라든지 그런 그들의 기본적인 본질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경제적인 문제도 함께 나타나는 것인 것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제가 한 20살, 20대 초반부터 해서 이 돈을 벌어야겠다. 내가 돈을 벌어야 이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십몇 년을 정말 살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사실은 지금 저의 경제적인 상태는 저희 부모님이랑 살 때랑 그닥 다르지 않아요. 또 다달이 해외 생활하기 때문에 렌트비 내고 애 키우고 이러다 보면 경제적인 상황은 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기본적인 수준은 동일한데 굉장히 여유 있다. 그리고 풍요롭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결혼 생활을 한 지금 이제 꽤 오래 했어요. 제가 느낀 건 뭐냐면 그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수입이 적어서 그 문제가 생겼던 게 아니구나. 사실 수입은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차이가 없는데 어차피 되게 빡빡하고 마이너스의 생활이고 어떻게든 줄여야 되는 이 상황은 동일하지만 저희 가족과 함께 살았을 때 나왔었던 그런 제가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라든지, 가족 간의 갈등이라든지, 돈을 좀 어느 정도라도 쓰거나 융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없는 아주 제한적인 삶을 살다가 그냥 어차피 제한적인 예산 안에서 내가 구체적으로 쓰는 이 삶이 너무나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꼭 이 경제적인 내용을 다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경제적인 부분은 굉장히 다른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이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1번, 2번 영상에서는 제가 부모와 자식 간에 어떠한 경제적인 학대가 일어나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보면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젊은 분들이 써요. 내가 엄마의 ATM기냐? 나에게 빨대를 꽂았다. 그런 식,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굉장히 착취를 하는 거예요. 경제적인 착취를 하는 그런 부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꼭 우리 엄마가 자기애성 인격장애인가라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을지라도 사실은 어떤 형태로든, 그죠? 내 부모에게 어떠한 정서적인 문제가 있다면 자식을 이렇게 경제적으로 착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있으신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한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35년 만에 깨달았었던 이 내용을 한번 잘 정리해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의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자식들에게, 그리고 배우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인색해요. 왜냐하면 단순히 용돈을 적게 주는 것 그 이상의 학대를 하고 있기 때문이고, 그 이상의 통제를 하고 그 이상의 간섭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자녀가 어린이든 청소년이든 대학생이든 성인이든 직장 생활을 하던 혹은 결혼을 했던 이 자기애성 인격장애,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자녀를 어떻게 보냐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너는 미성숙한 사람이야. 너는 아마추어야. 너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너는 몰라. 아니면은 너는 모든 것을 다 내게 허락받아야 한다는 식으로 해서 이 피해자를 굉장히 어린아이를 같이 취급을 합니다. 우리가 아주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마트 같은 데 데리고 가면 자기 초콜릿 사고 싶다고 해서 나 이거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고 엄마가 초콜릿은 이가 이렇게 상하니까 안 돼. 얘기한다든지 아니면은 너 착한 일 했으니까 오늘은 내가 하나 사주마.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바로 나르시스트와 경제적으로 학대를 받는 것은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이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이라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정말 갖고 싶은 것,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 모든 것 하나하나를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에게 여러분이 애원하고 애걸하고 정말 구걸을 해야지만, 부탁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도록 되는 과정입니다.
자, 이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왜 이렇게 경제적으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할까요? 왜 이렇게 속박하고 구속을 할까요? 이 사람들이 돈을 자기 마음대로 도대체 왜 쓸 수 없도록, 딴 주머니를 차지 못하도록 왜 만들까요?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제일 황당했던 이야기 뭐냐면, 집에 무슨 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딸이 목돈을 내놨어요. 몇백만 원 정도 되는 목돈을 내놔서 내가 이거를 저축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를 쓰십시오라고 내놨어요. 자, 그럼 일반적인 부모라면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나요? 고마워하죠. 그쵸? 어머, 그래, 네가 이렇게 힘들게 번 돈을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놓다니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부모가 가져야 될 반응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가 있는 부모, 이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부모는 딸이 그렇게 해서 비상금을 딱 내놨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아십니까? 화를 냈어요. 왜 화를 냈느냐? 딴 주머니 찾자는 게 너무나도 화가 난 거예요, 이 엄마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피해자, 자기의 자식이나 배우자들이 모든 통장이 정말 일거수일투족, 그러니까는 모든 내역, 얘가 돈을 어디다가 썼는지를 자기가 다 알아야 하고 자기가 그것을 다 통제해야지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그걸 다 통제해야 하고 왜 비상금 모으고 딴 주머니 차는 것을 그렇게 싫어할까요? 자, 바로 돈이 생기면 이 피해자들이 오, 우리 엄마 좀 이상한 사람이네? 독립해야지. 혹은 배우자가 우리 남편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 아, 다행히 내가 근데 이렇게 뭐 시집 올 때 이렇게 챙겨둔 돈, 이렇게 챙겨둔 돈이 있어서 얼마가 있으니까 나는 그냥 뭐 내 집 얻어서 나가야지. 돈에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피해자를 잡아두기 위한 아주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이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가진 사람 중에 98%가 바로 이 경제적인 학대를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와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 경제적으로 착취당하는 구조 안에서 오랫동안 살아왔고 여러분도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살아왔을 것입니다. 제가 이 나르시시스트의 경제적인 학대의 그런 특징 중에서 부모와 자식 간에 해당될 수 있는 내용들을 추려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학생인 경우, 여러분들이 경제력이 없는 경우입니다. 바로 용돈을 정말 조금 준다는 겁니다. 혹은 아예 안 줄 수도 있어요. 주는 것 자체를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매우 적은 용돈을 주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약간 좀 이 돈을 너무나도 숨도 쉴 수 없을 만큼의 용돈을 줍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이 사람들은 피해자가 이렇게 돈 여유 있게 쓰고 풍족해하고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아요. 이들의 원리는 이 사람들이 되게 스트레스 받아하고 극한 상황에 몰리고 당황스럽고 혼란스럽고 괴로워야지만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넉넉하게 준다는 거는 이 피해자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이들이 피해자에게 무언가를 베푼다든지 뭐 넉넉하게 금전적인 지원을 해준다는 것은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는 본인의 유익을 위함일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피해자의 환심을 살 때, 딱 이 두 가지의 경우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생필품들이 있잖아요. 특히 옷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사치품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옷이나 신발도 솔직히 말하면 그거는 생필품이에요. 그쵸? 옷이 있어야, 신발을 신어야 우리가 학교를 가고 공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조차 공급해주는 것을 굉장히 거부합니다. 너무나도 필요한 공급을 채워주지를 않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나도 엄마가 늘 항상 자기가 희생양인 것처럼 얘기를 했으니까, 네 아빠가 돈을 못 벌어, 네 아빠가 돈을 못 벌어온다. 우리 집은 가난하다. 이런 식으로 항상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집이 가난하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감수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것은 엄연한 학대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게 될 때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가 됐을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세요. 바로 자기는 일을 안 하면서 이 피해자들한테는 일할 것을 매우 강요를 합니다. 일을 하지 않으면 집에서 버틸 수가 없게 들들 볶아요. 본인은 특별히 하는 일이 없고 집에서 하루 종일 있고 자식들은 다 장성해서 특별히 누군가를 돌봐줘야 될 일도 없는 사람은 하루 종일 집에 앉아서 그냥 쉬고요. 뭐 집에서 살림하는 거를 일이라고 우리는 할 수 있지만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자녀들이 다 이렇게 대학교 이상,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다 졸업하면 사실 집안일이랄 건 없거든요. 집에서 밥도 잘 안 먹고 애들이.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고 막 학교 다니는 애들한테 혹은 뭐 대학도 가지 말고 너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돈 벌어오라고 그러고 막 돈 벌어오라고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사람을 정말 괴롭힙니다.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막 하는데 그거를 당연히 저와 저희 다른 가족들에게 정말 평생 했어요. 저희 엄마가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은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일을 하셨어요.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너희들은 학생이기 때문에 괜찮지만 한 핑계를 다 대요. 내가 왜 일을 할 수 없는지. 나는 뭐 체력이 안 되고, 나는 그런 데 가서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고, 사람들이 나를 도대체 내가 이 나이 먹어가지고 일하러 가면 남편이 얼마나 한심스럽길래 저 여자가 나와서 일할까라고 이럴 거고, 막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60세까지 평생 벌레요. 쉬지도 말고. 이들이 정말 생각하는 이런 말이라든지 이들의 정말 행동 이런 것들은 너무나도 앞뒤가 안 맞고 너무나도 극단적으로 다른 생각과 행동입니다.
하지만 자, 여러분들이 일을 시작하게 된다면 또 다른 문제가 여러분들이 겪게 될 것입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번 돈을 모두 다 그 나르시시스트 부모에게 줘야 한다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부모가 경제적인 개념이 있고 여러분들을 일반적인 부모처럼 사랑을 한다면 여러분의 월급 통째로 맡겨도 돼요. 자, 그러면 거기서 뭐 부모님이 알아서 너 연금은 여기 요만큼 붙고 뭐 보험은 이게 필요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고 또 이만큼은 네가 이렇게 뭐 펀드를 하고 그다음 이만큼은 내 정기 뭐 적금을 들어서 너의 시집갈 자금을 마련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부모가 운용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게 사회초년생인 자녀가 함께 그런 걸 운영하면서 배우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나르시시스트가는 이런 것도 공유를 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그러니까 통째로 내가 받고 이 자녀에게는 다시 아주 최소한의 용돈만 주고 정말 뭐 지하철을 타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그리고 점심으로 먹으려면 맨날 라면만 먹어야 되는 정도의 용돈만 주고 나머지 돈은 모두 다 자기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돈을 어디에다가 어떻게 쓰는지 이 자녀는 알 수가 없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왜냐하면 이 가족의 모든 경제권은 다 나르시시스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자, 남편이 벌어온 돈, 오빠가 벌어온 돈, 뭐 요 동생이 벌어온 돈, 다 이 나르시시스트는 자기가 이걸 다 가져가서 이 사람들한테 아주 최소한의 용돈만 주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정보는 그 누구도 모르게 모든 중요한 가족의 경제적인 계획을 자기만 알고 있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들은 돈은 돈대로 죽어라 벌지만 이 돈들이 뭐가 얼마나 저축이 되는지라든지 아주 중요한 결정에 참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자, 나르시시스트는 사기를 잘 당합니다. <laughs> 사기를 잘 당하기도 하고 돈을 좀 대체로 엉뚱한 곳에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돈을 쓸 때에도 좀 정말 중요한 곳, 청구서에 돈을 지불한다든지 이런 중요한 것보다는 본인의 필요에 의한 것에 좀 지출을 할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사기를 잘 당한다는 의미는 본인이 이렇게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가 얼마나 잘난 사람인지 굉장히 과시하고 싶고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채울 수 있는 곳에 매우나도 큰 돈을 막 덥석덥석 내는 거예요. 누구한테 무슨 뭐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형제 중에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근데 이 나르시시스트는 또 나는 내가 우리 집에 막 기둥이고 내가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고 막 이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 형제들한테 돈을 막 뭉텅이로 막 주는 거예요. 몇 천만 원씩 막. 그래서 돈을 굉장히 좀 얼토당토 않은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실속을 차리기보다는 본인의 체면이라든지 혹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라든지 다른 사람들로부터 뭐 칭송을 받고 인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엉뚱한 곳에 돈을 많이 씁니다. 뭐 또 한 예를 들면은 이렇게 노인분들 좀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막 대접해드리면서 이렇게 건강식품 같은 거 파는 데 있잖아요. 막 안마기 같은 거 막 몇백만 원짜리 이런 거. 근데 그런 데 가면 그렇게 대접을 해드린대요. 막 사모님 사모님 하면서 막 차 대접해드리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떠받들어 준대요. 그래서 그런 데 가가지고 그냥 자녀들 월급을 그냥 쓰는 거예요. 자기 대접받는데. 막 안마의자 몇백만 원. 무슨 어디 산 무슨 과일 상자 하는데 뭐 50만 원 이런 식으로 돈을 막 덩컬덩컬 쓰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자 앞으로 피해자도 모르는 사이에 대출이 쌓여 있을 수도 있고 피해자 앞으로 신용등급이 하락돼 있을 수도 있고 또는 피해자의 명의를 도용해버리는 좀 그런 심각한 문제까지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좀 극단적인 방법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 상황까지는 정말 가지 않도록 미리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나르시시스트의 이 특징, 제가 이걸 보고 너무나도 감탄을 했던 이 특징이 뭐냐면 피해자는 사회적인 복지 혜택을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 부모를 막 그래요 너무 힘들게 살았으니까 이렇게 자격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걸 너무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아 그냥 이 사람이 이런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성격 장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을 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혜택들을 받을 수 있게끔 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주고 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돈이 없어도. 하지만 이 사람들은 그런 것조차 거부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수입이 똑같이 정말 100만 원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 삶의 질은 천차만별인 거예요. 너무 다른 거예요. 돈을 좀 지혜롭게 쓰지를 못합니다. 피해자들로부터 모든 돈을 다 가지고 와서 자기가 움켜쥐고 있고 이 피해자들은 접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자기 계좌로 돈을 다 넣어서 다른 사람들은 이 계좌로 접근을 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은 어떤 협박을 하냐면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내가 말하는 대로 너 하지 않으면 너 쫓아낼 거야. 그러면은 이 피해자들은 돈이 한 푼도 없잖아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벌어온 돈 내놔 해봤자 내가 그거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그 계좌번호를 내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쵸? 모든 명의는 다 그 사람 명의로 다 돈을 가져가 버렸고 내가 내 돈 나 다 찾아서 나갈 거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피해자가 버는 돈은 언제나 충분하지 않다고 매우 비난을 합니다. 그러니까 돈도 조금 벌면서 이러면서 굉장히 그것을 평가절하하고 폄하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얼마의 돈을 갖다 준다고 하더라도 만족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200만 원을 벌어오면은 그거밖에 못 번다고 구박받을 것이며 300만 원을 번다고 해도 구박받을 것이고 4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을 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은 나르시시스트를 결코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는 기본적으로 만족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불만하고 항상 불평을 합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기 위함이기도 하고 본인이 그 사람을 통제하고 그 사람의 가치를 깎아내려서 그 사람을 내가 마음대로 해서 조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사람의 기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벌어오는 돈 역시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업 역시 그 사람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쳐봅시다. 여러분이 뭐 어린이집 교사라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나르시시스트 부모는 여러분을 밖에 나가서 어린이집 교사가 아니라 유치원 선생님이라고, 여러분이 만약에 간호조무사라면 간호사라고 하면서 여러분의 직업을 조금 과대해서 과장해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것이며 여러분에게도 끊임없이 여러분의 직업이 굉장히 별 볼 일 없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줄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좀 더 나은 직업을 가졌다고 칩시다. 그런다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업을 무시하거나 혹은 더 나은 직업을 가져라. 근데 이 더 나은 직업이라는, 이 엄마가 던져주는 더 나은 직업이라는 것은 언제나 근거가 없고 뜬금없고 허무맹랑하고 혹은 카더라 통신이에요. 그냥 뭐 누구가 무슨 자격증을 땄는데 그렇게 떼돈을 번다더라. 누구가 무슨 뭐 집에서 무슨 뭐 과외를 한다는데 그렇게 떼돈을 번다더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도대체 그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혹은 그런 연봉을 받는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혹은 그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냥 내가 마음 먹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야, 미국에서는 그렇게 의사들이 떼돈을 번대 해가지고 제가 그럼 나 의사 돼야지 한다고 해서 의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내가 정말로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충분한 정보가 뒷받침이 돼야 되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 가기까지 충분한 자본력과 시간이랑 누군가의 서포트가 있어야지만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뭐 나 혼자 그래 뭐 의사 하면은 뭐 돈 많이 번다고? 하면 나 뭐 의사나 해야지? 뭐 그 누가 몰라요. 하지만 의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어렸을 때부터 교육시켜주고, 그리고 내가 지금 와서 간다고 하면 내가 의전 다닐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이랑 누군가를 뒷받침해줘야지만 내가 의사가 돼서 돈을 벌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과정을 싹 무시한 채 누구는 의사가 돼가지고 그렇게 돈 많이 번다는데 너는 정말 한심한 인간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당신의 직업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계속 듣게 되면 정말 사람의 인생이 불행해져요.
제가 아까 어린이집 교사 예를 들었는데 똑같이 어린이집 교사라고 합시다. 그럼 어떤 어린이집 교사는 내가 아이들과 만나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내 직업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내가 이걸 경력을 쌓아서 내가 나중에 좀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자본을 모으면 내가 내 운영에 이런 사업체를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도 운영을 하고 하면서 그것을 본인의 꿈을 키우는 방향으로 해서 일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를 비난하는 부모를 가지고 있는 교사라면 어때요? 같은 일하는 상황에서 누군가는 그렇게 꿈을 꾸고 희망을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는데 이 옆에 있는 그 나르시시스트 부모로부터 끊임없이 무시당하는 이 선생님은 어떤 마음일까요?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아, 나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 아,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일까? 이러면서 이 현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자식의 마음가짐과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겁니다. 자, 이것이 돈에 관련돼 있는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신호입니다. 어떠세요? 좀 내 이야기에 좀 많이 적용이 되는 것 같으세요? 혹시라도 이 내용에 많은 부분이 해당된다면 여러분들은 경제적으로 학대당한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피해를 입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말 단순히 가난하고 돈이 많고의 문제는 아닙니다. 누군가는 우리가 사실은 정말 돈이 많고 부모로부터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지지와 서포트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 나아가는 인생은 우리가 사실은 10년은 최소한 뒤처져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0부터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0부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에서 시작해야 되는 정말 최악의 상태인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솔직히 똑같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부모가 정말 자식에게 내가 자식에게 피해 가지 말아야지 혹은 내가 자식에게 어쨌든 뭐라도 하나라도 더 해주려고 하는 부모와 똑같이 가난해도 자식에게서부터 어떻게든 더 뜯어내려고 하고 자식을 어떻게든 더 가난하게 만들려고 하고 어떻게든 더 괴롭히려고 하고 만들려는 부모와의 차이는 또한 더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갭을 평생 가져가야 하는 갭이에요, 사실은. 사회초년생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으면 더 뼈저리게 느낄 정말 그런 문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쨌든 이 사람들이 최소한 우리한테 주는 건 없어도 더 이상 방해는 하지 못하도록, 방해는 하지 못하게 나를 좀 안전하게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경제적인 학대, 착취가 이루어지는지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게 남성이 나르시시스트인 경우, 그리고 여성이 나르시시스트인 경우에 보이는 행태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부관계에서 일어나는 경제적인 학대에 대해서는 부부관계 이쪽 영상으로 제가 연결해서 바로 좀 자세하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